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가하시는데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묻습니다. 구원받을 자가 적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십사 절 말씀 이렇게 대답하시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무슨 뜻입니까? 구원받는 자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온전히 헌신해야만 좁은 문, 즉 천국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구원의 문, 그건 오직 한 길입니다. 이 구원의 문 들어가기 위하여 힘써야 되는 것이죠. 자신의 삶 전체를 온전히 헌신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 구원 얻는 것은 결코 쉽게 되어지는 것 아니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 말씀 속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누구일까요? 즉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자요, 또한 어뜸이 아니라 나중을 선택하는 자, 높은 자리가 아닌 낮은 자리를 선택하는 자가 좁은 문 통하여 천국에 들어가겠죠. 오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삼고 그분을 향하여 지사 충성하는 자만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이라도 희생하는 자가 좁은 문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의 형식적인 삶과 교회 출석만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천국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가는 길 여정에는 핍박과 가시밭길이 놓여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원받는 이가 적을 수 있음을 알고 신앙의 여정의 길, 좁은 문으로 조심해서 계속 걸어가야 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한 경종이 되는 것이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 많은 사람이 이 길로 들어가지 못한다. 이 말씀 속에 많은 깨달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말이 아닌 형식의 신앙이 아닌 진정한 행함의 신앙과 주를 위하여 온전히 말씀 순종하여 사는 삶이 꼭 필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구원받는 자는 빨리 행동을 취하라고 그러죠. 구원에는 시간의 제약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난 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작정도 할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난 후에는 늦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을 수 있는 지금 우리는 빨리 행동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 신앙의 삶은 입술로 고백할 뿐 진심으로 믿지 않으면 진정 구원을 얻을 수 없는 겁니다. 진정 구원을 얻기 위해 헌신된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이십육 절 보세요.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종교 생활만 하는 것이죠. 교회 안에 머뭅니다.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러나 삶은 변하지 않고 여전히 세상 중심의 삶을 추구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구원받는 자는 구원받지 못한 자와 훗날 분리가 된답니다. 하나님께 버림받고 거절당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떠나가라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위해 힘쓰는 행함과 자기 부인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끝까지 거절하고 반역하는 자들을 향하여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언젠가는 그들은 우리와 분리될 겁니다. 주님의 이 경종의 말씀을 모든 세대가 들어야 되는 것이죠. 이십팔 절 말씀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마지막에 밖에 쫓겨나게 되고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된답니다. 좁은 문 들어갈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지금 우리는 믿음과 주님의 복음을 선택하고 오늘 삶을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좁은 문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됩니다. 이 말씀은 통곡하고 절망하고 비통하고 신음하게 된다는 것이죠. 천국 밖에 있게 되는 겁니다. 구원받는 자는 모든 나라 모든 계층으로부터 나올 것인데요. 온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자 힘쓰는 모든 자에게는 좁은 문, 그것은 열려져 있고 좁은 문을 선택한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마지막 혼인잔치, 천국 그 자리에 초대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 보십시오. 특별히 삼십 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말씀하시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고 교회에 다녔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형식화 신앙의 삶이 되고 종교인의 삶의 모습을 갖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산다면 우리는 좁은 문 밖에 있게 될 겁니다. 하지만 늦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지만 진실로 말씀을 쫓아가는 자에게는 좁은 문, 그 문 통하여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실 때에 삼십일 절에 한 바리새인이 나와서 예수님에 대한 헤롯의 음모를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항상 가는 곳마다 배척을 당하시는데요. 특별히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이것을 알려줍니다. 이 헤롯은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갈릴리 베레아 지역의 분봉왕인데요. 세례 요한을 처형시킨 악한 자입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예수님의 반응 보십시오. 삼십이 절에 너희는 가서 저 여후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예수님께서 헤롯을 여우라고 신랄하게 표현합니다. 여우라는 것은 간교하고 교활하고 음흉한 것의 대명사죠. 그러므로 이 악한 사람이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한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을 계속 하실 것임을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조금 후에 이제 삼 일 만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미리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헤롯에게 주눅들지 않고 핍박을 당해도 구원 사역을 끝까지 완성하실 것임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삼 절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죽음의 장소를 아십니다. 그 죽음의 길, 사명의 길을 걸어 가시는데요. 꺾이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인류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죽음도 피하지 않으시고 사명을 이루시며 끝까지 고난, 십자가가 있을지라도 순종하며 그 길을 가는 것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도 신앙의 길, 어떠한 십자가가 있을지라도 흔들림 없이 앞으로 가는 믿음의 행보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예수님을 거절하고 핍박하고 대적하는 모든 사람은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됨을 말씀하시는데요. 삼십사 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이들이 누굽니까? 형식적 종교인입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이죠. 즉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랍비들, 종교인들 다 포함할 수 있죠. 예수님은 자신을 배척하는 자들을 위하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통하게 여기시고 메시아를 거절한 자들을 향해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고 사랑으로 보듬으려고 했습니다. 끝까지 그들을 품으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영혼 구령을 위해 지금도 오래 참으시고 기회를 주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내가 품어야 될 영혼 구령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 있냐? 라고 하신 삼십사 절의 이 말씀을 기억합시다. 거절하고 배척하는 예루살렘의 종교인들을 끝까지 회개할 기회를 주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랬던 그 예수님의 마음, 우리의 마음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대인으로서의 모든 특권을 배척하는 악한 일을 행하는 나쁜 사람들을 향하여 경고하시는데요. 삼십오 절에 주님은 그들을 버리신다라고 그럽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들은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배척하는 자들이 볼 것이고 그들은 심판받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는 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소망이 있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 백성이라고 구원이 저절로 보장되는 게 아님을 알 수 있고요. 끝까지 예수님을 배척하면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심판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어야 구원의 길로 천국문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깨어 삽시다. 거룩하게 삽시다. 우리에게도 좁은 문, 천국 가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말로만 믿지 말고 행동으로 실천하며 복음을 위하여 때로는 핍박받고 고난도 받을 각오로 진정한 제자로 삶을 살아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이 훗날 다시 오실 때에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복주시고 보상하여 주실 겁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삶 살아가시길 바랍니다.